Hola, hola, buenos días, buenas tardes o buenas noches. ¿Qué tal? ¿Cómo están? 네, 안녕하세요. 미라솔 스페인어 솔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이랑 어떤 한 특정한 장소가 아니라 그냥 여기저기 사방에 조금 뭐 정신없는 느낌이 들긴 하죠. 어, 그런 표현을 한번 해볼 건데요. 뭐 예문으로 친다면 애들이 막 여기저기 뛰어다닌다든지 사람이 사방에 깔려 있다라든지 이런 예문들을 한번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표현부터 한번 읽어볼게요. Por todas partes. 한 번 더. Por todas parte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자, 여기 보시면 보통 우리 todo란 단어를 모든이라고 씁니다. 그죠? 근데 모든 partes. parte가 뭐 부분일 수도 있고요. 어떤 구역일 수도 있고요. 근데 por todas partes니까 모든 부분에 뭔가 뭐 존재한다든지 아니면 뭐가 다니고 있다든지, 즉 이게 여기저기 막 마구잡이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표현입니다. 자, 그럼 우리 한번 아까 말씀드렸던 예문들 스페인어로 어떻게 말할 수 있을지 한번 살펴볼게요. 첫 번째, Hay gente por todas partes. 한 번 더, Hay gente por todas parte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자, hay gente 하면 사람들이 있다죠. 어, 근데 어디에 있냐면요. Por todas partes. 막 여기저기 사방에 쫙 깔려 있다. 이런 느낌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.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. 어, 그냥 친구랑 약속이 있어서 어딜 갔는데 막 여기 사람들이 엄청 많이 꽉꽉 차 있고 이 동네에 어, 발디딜 틈이 없고 뭐 촬영이라도 하는지 이벤트라도 하는지 그럴 때 Hay gente por todas partes. 뭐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그냥 뭐가 있다가 아니라 행동이랑도 쓸 수 있어요. 예를 들어서 Los niños corren por todas partes. 한 번 더. Los niños corren por todas partes. 여러분들 읽어주세요. Muy bien. 잘 읽으셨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아이들이 corren, 그죠? 뛰는 거죠. 근데 어디로 뛰는 거냐면 목적지가 있는 게 아니라 por todas partes. 막 여기저기, 그죠? 뛰어다니는 그런 모습을 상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표현 우리 por todas partes 라는 표현으로 여기저기 뭐가 널려져 있거나 그리고 뭐 여기저기 사방으로 어떤 사람이 무슨 행동을 한다든지 할 때 쓰는 표현을 살펴봤습니다. 우린 다음 이 시간 다른 표현으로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Nos vemos. Chao, chao.